핫핑크 춘애언니,
단호박 김쌤의
파고파고 두더지.
두여자의더재미있는지식토크.
중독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가운데에서도 오늘은 특별히 알콜 중독 어, 치료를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계시는 분 모셨습니다. 알콜 중독 회복 상담가 서지윤 강사님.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이 알콜 중독 그러면 우리가 보통은 어떻게 시작을 할까? 어떻게 알콜 중독에 빠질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하다가 알코올에 빠지셨는지부터 좀 <laughs> 시작을 해볼까요?
네, 이게 뭐 한순간에 나는 중독이 됐어. 나는 아직 중독자가 아니야. 이걸 판단하는 그 기준이 사실은 굉장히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어.
네.
그래서 더 내가 어, 문제가 있나? 라고 느끼는 시점이 예, 사람마다 뭐 제각각이기도 하고 예, 그 시점이 좀 애매모호해서 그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도 좀 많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어. 아.
네.
근데 선생님께서는 알코올 중독이다 이렇게 판정을 언제 받으셨어요?
어, 제가 알코올 중독에, 알코올이 문제가 있다, 중독자다라고 판정을 받은 건 이천팔 년? 네, 그때부터 병원에 치료를 다니기 시작했고, 어, 폐쇄병동에 입퇴원을 반복했어요.
아.
어우, 그래요?
네.
지금으로 봐서는 절대로 아닐 것 같은데.
그럼 알, 그럼 알코올 중독이라고 판정을 해주는 분은 의사 선생님인가요?
그렇죠.
아, 근데 그 찾아가시게 된 또 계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알코올 중독이 의심되면 무슨 과로 가야 돼요? 병원 중에?
정신과요.
아, 정신과로 가면 거기서 이제 상담을 통해서 알코올 중독이다 이렇게 이제 진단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일 회 상담으로는 그렇게 안 나오고요.
아.
지켜보고 그다음에 진단 기준이 있어요.
음.
예,
아.
네.
그래서 그걸 보시고 이제 의사 선생님이 판단하시는 건데, 예.
네.
알코올 중독 그러면 진단 기준을 어느 정도인지 조금 알려주실 수는 있어요?
어, 일단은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디에스엠 파이브라고 해가지고, 예, 정신건강 진단 기준이 있고요.
음. 음. 아. 아.
그다음에 원래는 오디트라고 해서 알코올 중독 진단 키트가 있어요.
아.
예, 그러니까는
아.
어.
체크를 하면은 몇 개 이상이면 당신은 남용입니다.
네네.
당신은 의존입니다.
아.
이, 이 기준이 있는데, 어, 우리나라는 너무, 너무 특별한 게
음.
네.
네.
원래 세계에서 통용되는 건 오디트라고 하는데 우리 K 오디트라고 있어요.
네.
Korean audit.
아, K 오디트.
그만큼 우리나라는 알코올에 굉장히 허용적인 거죠. 왜냐하면 네, 그렇죠.
관대하니까.
오디트로 기준하면 이게 판단을 내리게 되면 우리나라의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알코올 중독으로 나와요.
아. 전부 알코올 중독이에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K 오디트라고 그래서 코리안 <laughs> 우리나라 스타일의 <laughs> 그렇죠.
아. 아, 그 고무줄 그게 진 아.
어느 정도. 근데 우리가 너무 만연하다 보니까 그 사람들 다 중독으로 올 순 없잖아요. 그래서 그걸 또 따로 네.
네. 따로 만들어서 이제 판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 특이하네요, 이런 건.
예, 우리나라 센터에서는 K 오디트를 쓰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 술에 굉장히 관대하다는 뜻이기도 하고 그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알코올 중독에 빠져 있는
네.
음.
경우도 많다는 뜻이네요.
그렇죠.
아, 그러면 이 그 K 오디트에 따르면 뭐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는 몇 가지 있으세요?
네. 네.
뭐 일주일에 한 번 이상 마시면 중 아, 정상이지만 뭐 날마다 마시면 중독이라든가 뭐 이런 그런 기준이.
예, 기준이 있고, 음, 횟수나 그다음에 용량, 예, 들어가 있긴 한데, 어, 문제 해결 방식이 보면은 내가 기쁠 때도 술을 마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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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내가 힘들 때도 술을 마신다.
네.
그쵸.
예.
<laughs>
<laughs> 요런 항목도 있어요.
아.
네.
아.
그래서 어떤 방식으로 내가 문제를 해결하는지 그런 항목도 들어가 있는데 보통 요즘 보면 그 술꾼 도시 여자들이라는 드라마가 있어요.
아. 아. 아, 그래요?
근데 거기서 보면
네.
드라마까지 생겼어요?
네네.
술꾼 도시 여자들이요?
웬일이야?
네네. 거기에 보면 여자 세 명이 주인공인데 그 세 명이 약간 어, 트라우마가 다 있는데
어. 네. 네.
음.
이분들이 그걸 술을 마심으로써 해결하는데 이제 드라마다 보니까 재미있게 나오는 거죠.
음. 음.
술 마시는 걸. 그러니까 이
음.
어.
사람이 문제가 있어서 그걸 해결 방식이 술이에요.
음.
근데 그 술 마시는 과정이 너무 재미있는 거죠.
음.
어. 그러니까 마치 술을 마시는 것이 굉장히 무슨 이상적인 것처럼 보여지기도 하겠네요.
그러면 이 문제 해결 방식인 것처럼 보이는 거죠. 일반 사람들이 봤을 때는.
어.
그러고 그분들은 그러니까 제가 이 문제를 가지고 드라마를 보는 친구랑 얘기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그 친구가 난 아무 생각 없을 때 그 드라마 봤는데 너무 재밌게 봤다는 거예요. 저는 너무 심각하게 봤는데.
네.
예.
네.
보는 관점에 따라서 굉장히 다르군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그 알코올 중독이라고 판단할 때에 기준이 이제 어떤 문제에 봉착했을 때 또는 뭐 내가 어떤 상황을 맞이했을 때 술로 극복을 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으면 그것도 알코올 중독 하나의 그 현상으로 볼 수가 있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네. 그렇죠.
아. 그러니까 막 우리는 무슨 축하할 일이 있으면 당연히 술을 마신다거나 뭐 괴로운 일이 있으면 술 한 잔 먹고 이제 자려고 한다거나 뭐 인제 이런 게 생활에서 일어나는 아주 자연스러운 일인 것 같은데 그것도 이제 알코올 중독의 그 관점에서 보면 심각한 일이네요.
네. 네, 제가 술 끊은 지 한 오육 년 됐는데요.
어.
제 친구가 저한테 그래요. 너는 술 없이 무슨 재미로 세상을 사느냐.
어.
음.
굉장히 술 안 마시는 제가 불행할 거라는 생각을 하더라고요.
아.
어.
네.
그 참.
근데 선생님은 알콜 중독 나타났을 때 증상이 어떠셨어요?
네.
계속 술이 마시고 싶어요?
네. 근데 마시고 싶다 수준이 아니라 제가 이미 술잔을 제 입에 이렇게
아. 네.
어, 어느 순간 정신 차려 보니까 술을 마시고 있어요.
저 예 그렇죠. 그리고 제가 술을 사러 가고 있고.
아. 네.
예.
어.
아 그러니까 내 의지가 작동하기 전에 이미 몸이 이제 술로 움직이는 거예요. '아 술 안 마셔야지.' 이런 생각을 해 보신 적이 있어요, 그러면은? 그 중독이었을 때?
있죠. 예. 술로 인해서 내가 힘 어 힘든 게 많은 많이 생기거든요, 나중에는.
아. 네.
그러면은 '아 내가 술 때문에 또 이걸 못 했네.
네.
내지는 술 때문에 이걸 잃었네.'라는 생각이 들면 더 이상 술을 마시고 싶지 않다는 생각은 하는데 이 이전 방송 보니까 자율신경 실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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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네.
예. 그것처럼 제 의지와는
네.
어.
상관없이 예 의지는 나는 술을 끊고 싶어요.
네. 네.
그런데 의지와는 상관없이 내가 예 아니요.
이미 마시고 있어요? 아.
술을 사러 가고 있는 거예요.
아.
어.
그래서
근데 참 그러고 생각해 보면은 우리 서지윤 선생님은 그 알코올 중독에 어떻게 해서 빠지게 됐는지 되게 궁금하기는 하네요.
네. 저도 그것 때문에 어 사십사 년을 고민했던 것 같아요. '내가 왜 이렇게 술을 마시나? 내가 뭐
음.
어.
때문에 이렇게 힘든데도 계속 똑같은 일을 반복하고 있지?
음.
뭔가 계속하면 안 될 것 같은데 계속 패턴이고 고착화돼 있고 이걸 깨려고 하는 게 너무 힘들고' 그래서 처 방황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어,
예.
음.
언제부터 그러면은 술을 접하셨어요?
처음 접한 건 스무 살. <laughs> 네.
그러니까 대학교 들어갈 때쯤?
음.
대학교 일 학년 첫 축제 때.
음.
네.
아.
음.
그때 시작을 했어요.
아.
예.
어.
처음 뭐 처음에 오티? 예 오티를 갔는데 그때는 일 박 이 일 오티를 갔어요.
네. 맞아요. 가죠.
갔는데 사실은 저희 집에서는 술은 금기 식품이었어요.
아,
아.
예.
그 부모님은 전부 다 술을 안 드세요?
저희 어머니는 안 드셨고 아빠가 알코올 중독이셨어요.
네. 아.
아.
그러니깐 예예.
그래서 더욱더.
저희 집에서 딱 하면 안 되는 게 있었는데 하나가 술, 두 번째가 거짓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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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로 술이 더 강력했구나.
음.
벼 이렇게 다른 가정에서는 주로 아이들한테 이제 "거짓말하면 안 된다."
아 하지 말자.
요거부터 이제 가르치는데.
<laughs> 예.
아.
근데 그거를 드러내 놓고 하진 않았는데 어 저희 <clears throat> 엄마가 너무 힘드시다 보니까 예 술 먹는 아빠 때문에.
네. 네. 네.
음.
그러니까 무언으로.
아.
그러니까 저도 뭐 처음에 학교에서 오티를 갔는데 술을 먹는데 또 그때는 좀 분위기가 굉장히 강압적으로 술을 먹는 분위기였거든요.
그죠. 예.
예. 그러니까 예.
요즘에는 어떤지 몰라도 저희 어렸을 때도 그랬어요. 저희
음.
더 싫었죠.
대학교 때도.
우리 집에서는 술을 마시면 안 되는데 어 강압적으로 또 술을 먹이려 하니까 처음엔 너무 싫어 가지고 예 저는 도망 다녔어요.
음. 음. 마시라 하니까. 어. 네.
음.
아.
그러다가 첫 축제인데 거기서 인제 너무너무 재밌는 분위기에서 또 술도 막걸리 플러스 사이다로 예,
네. 아.
아, 그러니까 이 칵테일인지 이렇게 되면은
예, 술인지
아.
술인지 막걸리인지 뭐 사이다인지 헷갈릴 때.
네. 아 또 막사가 맛있죠.
예, 그러니까 엄청 맛있더라고요.
달달하면서.
네네네.
그래 갖고 그 막사에 저 처음 빠지신 거군요.
네, 그래가지고 이게 또 술에 대한 그 술을 내가 얼만큼 마시면 취할
어.
그거 모르잖아요, 처음에는.
거라는 예, 그게 경험치가 없다 보니까 너무 맛있으니까 계속 먹다가 저 처음에 취해가지고 엎혀서 들어갔어요.
음. 음. 음.
어.
아.
집에.
그러니까 맛있어서 홀짝홀짝 좀 먹다 보니까
예. 네. 그 분위기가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술 마시는 분위기가
네.
대부분 분위기.
또 아.
네. 제가 좀 얌전하고 말이 좀 없는 편이다가 술을 마시면서 주변 사람들의 저에 대한 반응이 너무 좋아진 거를 느끼는 거예요.
네. 네. 아.
예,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그냥 딱 이렇게 올라가 가지고 재미있게 막 얘기도 하고 막 텐션이 막 좋아지는 거네요.
아.
네, 그쵸. 그리고 또 저희 집 가정 환경이 좀 약간 우울하고 어두웠어요.
음. 음. 음.
집에 있으면 어둡다가
어.
음.
밖에 나가서 친구들이랑 어울리는 것도 너무 밝, 밝아지고 좋은데 술을 마시니까 텐션이 업되면서 그 친구들이 막 나한테 칭찬해주고 막 그
음.
어,
따뜻하게 대해주는
음.
재미있다 막 이러면서.
예, 이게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럼 네.
술 마시면 내가 좀 변하는 것 같다. 예, 요것도 좀 문제가 있죠.
아 그렇죠.
근데 원래 술이 어 제가 음, 교 그러니까는 술이 중추신경 억제되거든요.
아. 네.
아.
음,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이해를 했어요.
음.
공부하면서 중추신경을 억제시키니까 제 이성을 누르는 거죠.
네. 네.
아.
예, 누, 보통 보통은 이성을 누르죠.
예예. 그쵸.
네.
이성이 내가 판단하고 하는데 중추신경 억제가 이제 술로 인해서 안 되면 푹 풀어지잖아요.
네. 네. 네네.
예.
그러면 내 이성이 발동을 안 하, 작용을 못 하는 거죠.
네네네네.
음.
그러면 내 어떻게
이제 본성과 뭐
감 예.
본성,
그 외의 것들이 막 나오는구나.
아 그러니까 제어가 안 되는 거지.
그쵸?
예.
취중 진담?
아.
음.
저는 그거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근데 대부분의 사람이 있지 않아요? 그리고 또 우리나라 술 문화는 좀 그런 거를 목적으로 술을 마시기도 하잖아요.
그쵸.
이제 서로 터놓고 얘기하려면은 인제 술이 있 앞에 있어야 서로
맞아요.
음.
솔직하게 된다.
음.
또 대화를 하려면은 술을 놓고 인제 해야 하는 것처럼 좀 필수적인 소품 같은 그런 그걸 원하면 술을 당연히 놓는 그런 문화인데 그거 자체가 문제라고 말씀하시니까 좀 당황스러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술을 하지 않고 오픈할 수 있는 게 정상이라는 거죠.
<laughs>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아
네, 술을
아.
그렇죠.
이용해서 하는 거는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대응책이 좀 아주 건강하지 않은 방식?
음. 음. 근데
아.
음, 음.
우리나라는 참 그 술과 그런 분위기를 만드는 거에 대해서 당연시 생각하는 경향이 있지 않나요?
오죽하면 옛날에는 비즈니스를 술자리에서 하는 게, 예,
맞아요.
아니 음 아니 요즘도 그렇죠.
기본적이었죠.
그런 것도 있었어요. 옛날에는 이렇게 신입사원 뽑을 때 면접을 술집에 가서 술 마시면서 면접을 했다. 뭐 이런 것도 기사에 나기도 하고 그 사람 성격을 뭐 그래서 어 솔직하게 다 알려면 뭐 솔직한 생각을 들어보려면 인제 이런 그
맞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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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것도 있고
음,
생각이니까.
그다음에 사위를 얻으려고 그러면 뭐 술을 좀 먹여 봐서 어떻게 되는지 봐야 된다.
맞아. 술을 먹여 봐야 된다. 맞아, 맞아.
뭐 이런 얘기도 있고 막 그랬어요.
음.
우리나라가 참 술권하는 사회였던 거예요.
맞아요.
근데 그 K-오디트라는 아까 말씀해 주신 기준
지금은 좀 나아졌나?
네.
음.
그게 왜 문제인지 좀 알 것 같긴 하고 약간 저도 갑자기 두려움이 느껴지는 게 어
음, 음.
혹시나.
혹시 아니 왜냐하면 너무 우리는 그냥 자연스럽게 일반적으로 생각하는데 그거를 알코올 중독으로 이제 판정을 할 수도 있다고 말씀하시고 또 그 본인이 알코올 중독으로 되게 힘들어하셨다고 하는데 그게 '다 대부분 사람들이 그런데?' 이런 생각이 지금 제가 드니까 어 '나 나도 이거 중독인데 모르고 있는 거 아니야?'
맞아요.
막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지금.
예, 좀 제가 너무 좀 아픈 병에 비유를 하는 게 좀 조심스럽긴 한데,
어. 네.
네.
암에 비유를 하자면 일 기, 이 기 때 발견을 하면 치료하는 게 쉽죠.
예예. 치료가 그쵸.
아.
근데 삼 기, 사 기 가면 어렵죠.
네. 네.
근데 이 분위기가 일 기, 이 기는 그냥 그럴 수 있는 거야 라는 분위기라면
네.
네.
삼 기, 사 기를 발견하기가 어렵게 되는 거죠.
네. 당연하죠.
아.
네.
아.
그렇다고 보면 우리 그 서지윤 선생님은 직접 인제 그 중독에 빠져서 나타나는 현상의 그런 것들이 뭐가 있었는지 쪼끔 이렇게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
음.
그러면은 우리가 혹시 나도 중독인가에 뭐 K 오디트는 아니더라도 좀 이렇게 대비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병원에 한번 가서 상담을 이 정도 되면 받아 봐라." 이렇게 좀 어 해 주실 수 있는 기준이.
어 뭐 그 네.
기준이요.
네.
어,
선생님의 경험을 바탕으로.
예.
네, 제 경험을 바탕으로
예.
음음.
하면은 아까도 말씀드린 건데 제가 술을 마시면 다 변한다.
네.
어 예.
예, 내성적인 사람이
근데 누구나 변한 거 아니나?
그러니까 제가 심각하다니까. 나 엄청 변하거든.
K, 여기서 K 오디트가 또 나오는 거죠.
<laughs> 예예.
<laughs> 예, 예,
어 그러게요. 변한다.
아
예,
근데 좀
또
변한다.
심각하게 변한다.
심각하게 변한다는
아니고?
그러니까 좀 폭력적이 되는 사람도 있는 것 같긴 해요.
이거는 그렇죠.
그리고 또 뭐 평상시에는 말을 얌전히 하다가 막 욕을 하는 사람도 있고 술 마시면. 또 막 아니면
예, 그런 분들은 반드시 가야죠.
음.
반드시 가야 돼요.
예,
아 그리고 또 막 우는 사람도 저는 봤어요.
아 우는 사람 저도 많이 봤어요.
예 술만 마시면 엄청 막 울어.
어어.
네.
어.
자는 사람은 변 변하는 거야?
많고.
그거는 어떻게 피곤해서 자는 거야?
자는 사람도 많 아니에요.
<laughs>
술 먹고 자는 사람도
자는 사람은 진짜 위험한 거예요.
네. 아 진짜요?
오히려.
이게 블랙아웃이라 그러죠.
어.
네.
예.
예. 저도 그래서 찾아봤는데 이게 뇌가 술을 먹으면 이 알코올의 독성분이 뇌로 가는데 순간 그 뇌의 기능을 마비시키는 게 블랙아웃이에요.
네. 네. 네.
술로 인해서.
네네.
음.
그런데 이 술로 인해서 블랙아웃이 된 뇌는 순간적으로 독이 올라왔으니까 뇌가
네. 잠기는 거 휴즈가 나가는 것처럼?
예, 그렇긴 한데 뇌가 어떻게 되냐면 쪼글쪼글해지는 거예요.
네.
손상이 되는군요. 근데 뇌
아.
손상이 되는 거죠.
세포라는 건 손상이 되면은 회복이 안 된다는 얘기를 저는 들었는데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계속 손상이 되는 상태가 이어지는 거네요, 그러면.
그렇죠. 근데 이 쪼글쪼글해진 뇌가 다시 정상적으로 돌아오는
아.
음.
데는 사십이 주가 걸린대요.
사십이 주요?
네.
그래도 돌아오면 다행이지.
그러니까 간
어.
그러게.
같은 경우는 삼 일이잖아요.
<laughs> 예예.
보통 삼 일 정도
음.
네.
생각하는데 뇌는 정말 치명적인 손상을 받는 건데 우리가 그걸 인지를 못하는 거예요.
네. 네.
음.
음.
그러면서 필름 끊겼다. 술 많이 먹으면 필름 끊 그것도 그냥 예사로 생각하잖아요. 그죠?
근데 블랙아웃이 정말 큰, 예, 손상이 되는 건데 그걸 우리가 너무 간과하고 지나가는 거죠.
그 예. 아. 아.
네.
그러니까 그러면 술 마시고 저는 자는 사람은 얌전한 주사라고 생각했거든요.
아,
근데 이제 그게 더 심각하다고 말씀하시니까 자는 것도 위험하고 또 본인이 이제 알잖아요.
네,
'나 이제 필름 끊겼었다.' 이런 거.
네.
그럼 그런 증상이 나타나는 사람도 그냥 이게 술 먹으면 그러려니 하는 게 아니라 심각하게 좀 받아들이고 그 알코올에 대한 생각을 좀 해 봐야 되겠네요.
네. 그리고 또 일 차, 이 차, 삼 차 계속 가는,
아.
네.
무조건 고하는, 예, 그것도 위험한 것 같고요.
네네네. 아 막 가자 그러는 것도.
<gasps> 찔려, 찔려.
네.
어.
그러니까 그게 만족이 안 되니까 어떻게?
<laughs> 그 큰일 났어. 어.
집에 갈 때 혼자서 소주 한 봉다리 사고,
사 가지고.
어 그 정도까지는 진짜 중독인 거예요?
네.
그 정도까지 되면?
그게 정말 이제 삐요삐요. 위험 신호가 온 거예요.
음.
혼자서 내가
아.
음.
뭔가 어, 부족한 걸 느껴서 마트 가서 내가 사고 있어요.
아. 음.
네, 그쵸.
어. 그러면은 서 선생님도 그러셨어요?
아.
그 중독 기간에?
그럼요.
음.
어. 근데 예예.
그런데 이제, 예.
어느 정도나 그게 지속이 되면은 이게 진짜 빨리 가 봐 병원에 가 봐야 되는 거예요?
아니 한 번이라도 그러면은 가 봐야 될 것 같아.
음,
그런가요?
나는 갔어야 돼 이미. <laughs> 큰일 났어.
그런데 다행히 이제 일 기, 이 기
<laughs> 어. 예.
때는 어, 굳이 병원에 가지 않아도, 예.
네. 이제 본인이 인식을 하고 그거를 한번 수정해 보려고 노력을 한번 해 보면 될까요? 처음에는? 예.
처음에는, 네, 요즘 정보가 워낙에 많잖아요.
네.
인터넷으로. 그래서 자기 자신을 먼저 이렇게, 예, 체크를 하는 게,
체크를 해 봐요. 어 인터넷에 나온 걸로.
아.
예, 예, 해보시고,
그중에 몇 개가 걸리면은 중독이라고
아.
음, 네, 오디트 기준으로 봤을 때 K-오디트요.
생각해야 돼요?
음.
어, 세 개 이상 나온다.
세 개 이상이면?
세 개 이상이다.
아.
그럼 이거는 남용이에요.
어
남용.
네.
남용.
아 남용이 이제 일 단계인가요?
근데
그다음이 이제 의존?
일, 이 단계 정도 됩니다.
음 일이 단계.
아.
예.
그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다섯 개에서 여섯 개 나온다.
네.
뭐 일곱 개까지 된다.
네.
이러면 이분들은 이제 의존,
의존.
의존.
중독 단계로 접어든 걸로 보시면 돼요.
아. 그러니까 의존부터가 이제 중독 단계예요?
네.
그쵸.
음.
아.
그러면은 서지윤 선생님은 어느 정도 단계에서 이게 찾는 계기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저는 아, 병원을 찾은 계기요.
네, 예예예.
어, 제가 나중에 술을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환시 환청을 봤어요.
어머.
음.
그런데 그때는 병원에 갈 생각을 못 했어요.
네.
그러다가 환시 환청이 들리면서 제가 사고가 있었어요.
어.
음.
뛰어내렸어요.
<gasps> 어머머.
아. 그게 이제 뛰어내리는 게 의지가 아니라 환 환영이나 뭐 이런 것 때문에?
네, 환청을 봤는데 제가 그때 필라티 구조로 그죠?
네. 네.
일 층이 주차장이고 이
그쵸, 그쵸. 예.
음음음음음음.
층부터 건물이 그 건물의 삼 층에 살았거든요.
네. 네.
그러면 보통 사 층 높이죠.
네.
근데 저희 앞에 어, 학교가 있었어요.
네.
초등학교. 바로 베란다에서 보면은 그 학교 정문에 남자 세 명이서 저보고 이렇게 내려오라 그러더라고요.
내려오라는 거예요? 아.
그러면 정상적인 사고를 했다면 제가 계단으로 내려갔겠죠.
네.
어.
근데 베란다에서 뛰어내렸어요.
<gasps> 근데 어떻게 안 다치셨어요?
아.
엄청 다쳤죠.
어머머.
네, 제가 허리,
어. 삼 층이 닭이 다행이지.
그쵸.
네. 어.
그러니까 그 과정만 보신 분들은 아마 저 친구 자살하려고 저러나?
아찔하네요. 그렇겠죠.
뜬금없이 그냥 휙 뛰어내리니까.
네.
그래서 제가 그 사고로 인해서 병원에 갔을 때 정신과에서 협진이 들어왔었어요.
근 네. 들어왔어요. 아.
근데 그때만 해도 저도 그렇고 저희 엄마도 그렇고 제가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어서 그렇다는 생각은 전혀 못하고 정신과에서 협진 요청을 무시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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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인정하기 싫었을 것 같아요.
왜? 그쵸.
네.
제가 환청을 봤다라는 걸 자체가 저도 그게 사실이라고 계속 생각을 했기 때문에 예, 그걸 인식을 못하고 내가 무슨 정신과에 문제가 있어?
예. 어. 음. 음. 음.
라고만 생각하고 그냥 난 정신과적 문제 없다고 필요 없다고 그러고 갔거든요.
음.
네.
갔는데 그 사고로 인해서 제가 병원에 대학병원에 거의 삼 개월 넘게 있었고
<gasps> 많이 다쳤구나.
음.
많이 다쳤죠. 그래서 제가
음.
그래.
장애 등급을 받았어요.
어머머.
어머.
장애인이에요, 지금.
아.
어 어디를 그렇게 다리가 이런 데를 많이 다쳤나?
그러니까 뼈가 요추 이 번부터 시작해서 골반, 발바닥까지 다 가루가 됐었어요.
<gasps> 지금 보면은 너무 멀쩡해 보이는데 사실 엄청난 사고였네요. 목숨을 진짜 잃을 뻔도 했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사 층 높이였다니까 얼마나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가-
높아요.
웬일이야.
뼈가 다 가루가 돼가지고 간신히 이제 척추 수술만 했어요. 다른 데는 수술도 못하고 왜냐면 가루가 됐으니까.
음. 음. 네.
그래가지고 병원에 가서 어 제가 좀 기적적으로 지금 이제 회복을 했는데 그 회복 과정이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음. 그럼요.
그렇겠네요.
그런데 그 회복되자마자 제가 먼저 한 게 예, 또 술을
술을 마셨어요?
<gasps> 와.
마셨어요.
어.
그러니까 이제는 이게 저도 느끼겠더라고요. 아, 내가 문제가 있구나.
문제가 음.
음.
근데 그 즈음에 저희 엄마가 그런 힘든 일을 겪고도 제가 또 술을 먹으니까 너무 네, 속상하셨죠.
어, 속상하셨겠지. 응, 응, 응.
그래서 저에 대해서 찾아오신 거예요. 도대체
음.
어.
쟤가 왜 저러나.
음.
어.
그랬더니 아, 이런데도 술을 마시는 거 보니까 쟤는 술 문제가 있구나. 또
음.
음.
아빠를 통해서 이제 엄마가
음음.
그렇지. 약간 학습된 게 있으니까.
느꼈잖아요. 네.
음.
그래서 알아보셨는데 아, 나 같은 사람이 어디 가야 되는지를 찾아보신 거죠. 알코올 중독 제어, 알콜중독 치료 전문 병원이 있어요.
아하.
음.
네. 예, 그 병원에 이제 처음에 제가 이제 문제가 생겨서
네.
음.
어, 이렇게 다운, 그러니까는 정신 놓고 있을 때
네.
음.
엄마가 그 병원에 전화를 했더니 병원에서 이제 이엠에스를 보낸 거죠.
네. 네.
그래서 싣고 그 병원에 갔는데 그게
네. 네.
아.
정신과였고
네.
어.
폐쇄병원이었던 거예요. 폐쇄병동.
어.
음.
예.
그래서 인제 정식으로 이제 치료를 하시게 시작이 된 거네요.
그렇죠.
아.
와.
아 치료하시는 기간도 엄청 길었을 것 같은데.
진짜 어 오래 걸렸겠네.
예, 그때가 처음 병원에 이제 그 알코올 중독 전문 병원에 입원한 게 스물, 그러니까 이천팔
네.
이천십오 년, 이천팔 년.
년. 네.
음.
근데 그때 이천팔 년에 처음 입원했는데 지금 이천십오 년에 완전히 끊으셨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네.
그러면 그동안에 한 칠 년 동안은 계속
치료하신 거예요?
네, 입퇴원을 반복했어요.
아.
입퇴원.
그게 이게 문제의 접근 방법이 그때만 해도 저희 엄마가 굉장히 많이 찾으셨고 저도 나중에는 아, 내가 더 이상 술을 먹으면 안 되는 사람이구나를 느꼈는데 정보가 없었어요.
느끼긴 느꼈는데. 아.
어떻게 해야지 어.
네, 그러니까 할 수 있었던 방법은 그냥 그 폐쇄병원에 입원하는 거 아니면은 그 병원에 가서 약물 치료를 하는 거였는데 제가 느끼기에도 물론 약도 필요하고 너무 술을 찾을 때는 물리적인 이 다 뭐라 그러죠?
가 어. 하는 거. 네.
물리적으로 이렇게 딱 예, 단절시키는 방법이 필요하긴 한데 사실은 저의 근본 원인은 결핍이었거든요.
단절시키는 네 네. 음. 음.
음.
음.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쵸.
네 치료 과정
음.
그러니까는 자꾸 그 뭔가 이렇게 제가 음, 구멍난 항아리였던 거예요.
중에. 네. 아.
아, 그러니까 정서적으로 그 결핍된 거를 나도 모르는 사이에 술로 채우고
음. 술로 채우려고요.
네,
있었구나.
그러니까 왜냐하면 술을 마시면 좀 안정된 기분이라든가 뭐 인제 이런
그렇죠.
그러니까 중추신경의 그런 어떤 것들을 이렇게 좀 눌러주니까 오히려.
생각이 약 예. 네. 음 그래서 인제 계속 술을 마시고
무슨 결핍이었어요? 애정 결핍이었어요?
<laughs> 그쵸.
<laughs>
애정 결핍.
애정 결핍이에요?
아.
네, 저희, 네, 부모님한테.
부모님한테?
그거를 이제 상담을 통해서 본인 스스로도 알아내신 건 거죠?
아.
그렇죠. 상담이나 이렇게 전문적인 치료법을, 예, 제가 나중에는 그 병원에 입퇴원을 한 십여 년 정도 반복하니까 저희 부모님도 나중에 손을 탁 놓으시더라고요.
아. 어 어. 네.
도저히 얘는 안
음 네.
음.
되는구나.
네.
그래서 이제 그냥 평생 너는 그렇다고 부모님이 이제 이대로 두면 죽을 것 같으니까
어.
네.
먼저 자식을
보낼 순
보낼 순
보내는 게
없으니까.
없지.
없으니까 이제 생각하신 방법이 그거였어요.
어.
병원에 그냥 평생 살아. 평,
음.
아.
폐쇄병동에서 그냥.
그냥 내버려 두는 저기 거기다 그냥 장기 입원을 시키는 거예요?
장기 입원을 시키는 거지. 예.
그렇죠.
아.
왜냐하면 나오면 또 술 먹으면 죽을 것 같으니까.
네. 또 심각해지니까. 예.
예, 죽을 만큼 마시거든요.
음.
진짜 딱.
음.
그러니까는 이제 병원에서 계속 이제 예, 지낼 수밖에 없게 하는 게 이 아이를 살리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그렇게 병원에 쭉 계속 있을 수는 있어요?
물리적인 단절.
병원비만 내면 있을 수 있겠죠.
그렇죠. 그때는 그랬어요.
그때 요즘에는 그게 안 돼요.
강제 입원이에요.
아.
예. 그
그거는.
아.
음.
내가 원해서 가는 게 아니잖아요.
네 예. 아.
아.
그게 이제 이천십칠 년도에 바뀌었어요.
아 법이 바뀌었어요.
아.
네, 그래서 제가 이천십오 년도에 병원에 입원을 해가지고 이천십칠 년도 그 법이 바뀌는 바람에
네. 네.
할 수 없이 나왔어요.
세상에 나온 거예요. 예, 예.
감옥 생활하신 거네요, 어떻게 보면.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 안에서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은 빨리 죽는 거.
<gasps> 그러니까 극단적인 오히려 생각을 하게 했네.
예.
그쵸, 그쵸.
어 '여기서 나갈 수 있는 방법은 그거밖에 없다.'
그리고 평생 여기서 살 건데 지금
네.
음.
죽으나 내가 음, 생명
어 오래 어 사
음.
유지를 하다가 죽으나 이거는 의미가 그쵸.
너무너무 우울한 마음이 들었겠구나.
어.
그래서 아침에 눈 뜨면 하루 종일 그 생각만 하는 거예요. 고통 없이 빨리 죽는 방법.
어.
<gasps>
음.
그래서 그거를 막 연구해서 그 병원에서 했어요.
아.
실행에 옮겼어요.
네네.
음.
그랬더니 병원에선 제가 너무 큰 골칫덩어리인 거죠.
네.
그렇다고 해서 저를 내보내기에는 또 위험하고.
너무 위험하고.
어. 음.
예.
아니 정말 예 귀염귀염하시고 여성여성하신데 '너무 힘든 삶을 살아오셨다.'라는 생각도 드네요.
<laughs> 네.
네.
네, 제가 제삼자가 볼 때는 아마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아. 아. 음.
네가 선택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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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게 선택의 문제가 아닌 거죠. 그죠? 불가항력적인 그 무엇이 있었기 때문에 그걸 도와줘야 되는데 그 도와줘야 된다는 것 자체도 몰랐던 거잖아요. 그쵸?
예, 모르죠.
음.
그래서 지금 도와드리는 그런 입장이 되신 거군요.
일을 하고 있, 네.
음.
그래서 알코올 중독 재활 상담가가 되셨고요.
네.
오늘은 재활 상담가까지 얘기를 들었습니다.
아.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회차에서는 재활 상담가로서 진짜 중독을 어떻게 대해야 될지를 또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음.
서지윤 선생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